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 댓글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미국의 정책들 중에서 가장 한국에 관심을 끌었던 것은 바로 반도체 지원법이었습니다. 미국 내 반도체 공장을 건설하는 기업에 보조금을 지원하고 시설 투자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세액 공제해주는 등 총 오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 반도체 지원법의 핵심은 매우 간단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 능력을 가진 한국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기업들에게 미국 내 공장의 건설을 독려하고 중국에 위치한 생산시설에 대해서는 더 이상 확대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반도체 지원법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미국 내 안정적인 생산을 위한 공급망 확보입니다. 그동안 자동차 산업은 끊임없이 발전하며 많은 부분에서 전자화되었는데 그에 따라 자동차에 탑재되는 반도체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 자동차의 기능을 제어하는 엠씨유라는 반도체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전세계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팬데믹 초기에 자동차의 판매량이 급감하자 완성차 기업들은 엠씨유의 주문을 대폭 줄였고 이에 따라 티에스엠씨는 생산 라인을 당시 수요량이 높았던 피씨, 아이티 기기용 반도체의 생산으로 전환했습니다. 반도체 만들어 파는 게 생업인 티에스엠씨에게 이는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예상외로 자동차 수요가 빠른 속도로 회복되면서 갑자기 엠씨유 주문이 폭증했는데 티에스엠씨가 늘어난 수요에 단시간 내 대응할 수 없게 되자 세계 유수의 자동차 기업들이 생산에 큰 차질을 빚게 된 것입니다. 과거 오일 쇼크 못지않은 반도체 쇼크가 세계 자동차 산업을 강타했던 것이며 이를 계기로 미국은 각종 산업 생산에 필수적인 반도체 생산 공장의 부재가 얼마나 큰 경제적 타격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절실히 깨닫게 된 것입니다. 둘째, 더 부강한 국가 경제를 만들기 위한 고부가가치 산업의 육성입니다. 세계 경제 일 위 대국인 미국이 뭐가 아쉬운 게 있을까 싶지만 반도체 산업만큼은 미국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미국이 주도한 자유무역과 분업의 시대에 들어서며 반도체 산업은 분화의 계기를 맞게 됩니다. 미국은 힘든 생산 분야를 점차 아시아로 넘기며 자신들은 가장 부가가치가 높은 설계 분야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사 차 산업으로 발전함에 따라 반도체는 중요도에 있어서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부품이 되었으며 수요량 역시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과거에는 CPU를 설계하고 생산까지 하는 인텔이 반도체 산업에서 가장 큰 이익을 가져갔지만 이천십 년대는 메모리 반도체 중심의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대에는 생산에만 집중하는 티에스엠씨가 가장 높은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이십일 년 파운드리 사업으로 재진출을 선언하면서 같은 미국 기업인 아마존과 퀄컴을 고객사로 유치했는데 주로 자신들이 설계한 제품만 생산하던 인텔마저 고객사의 반도체를 수탁 생산해 주기로 했다는 것은 미국 반도체 산업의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이 위 파운드리 회사가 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는데 이는 당연히 삼성전자를 넘어서겠다는 뜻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워낙 독보적이라 당장은 힘들지만 삼성전자 정도는 경쟁해 볼만 하다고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 역시 자국의 파운드리 기업인 인텔이 튼튼하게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 가지 지원을 할 예정이며 그 중에서 한 가지가 바로 반도체 지원법인 것입니다. 셋째, 중국의 무서운 양적, 질적 성장에 대한 견제입니다. 미국 클린턴 전 대통령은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일 년 중국을 더블유티오에 가입시키며 민주주의로의 전환을 유도했습니다. 과거 일본과 독일 역시 미국의 적이었지만 자유무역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성공적인 동맹으로 만들었던 것을 고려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미국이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매우 빠른 속도로 발전해가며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지도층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목표 중 하나는 대만의 흡수통일이라는 것인데, 만에 하나 현실화된다면 수많은 미국 기업들은 대만의 티에스엠씨로부터 원활하게 반도체를 공급받을 수 없게 될 것이며, 중국은 티에스엠씨를 통해 확보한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군사화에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국이 반도체 설계는 물론 생산에까지 독보적인 영향력을 가지려고 한다며 우려하고 있지만, 미국이 반도체의 생산 능력을 강화하는 것은 한국, 일본, 대만의 생산 능력 전부를 다시 가져오겠다는 것이 아니라 미국 내에서 필요한 수량, 각종 산업들, 그리고 군사무기 등에 사용되는 고성능 반도체의 안정적인 수급 체계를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에게 미국 내 공장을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반도체 생산 점유율이 크게 올라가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삼성이 용인에 삼백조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드는 것처럼 티에스엠씨 역시 미국의 지역에서 많은 생산 시설을 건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미국의 반도체 지원법으로 인해 보는 손해보다는 미국이 이 법을 통해서 반도체 설계, 생산 등 모든 분야를 독점하려는 중국을 막아준다는 것에 대해서 더 큰 의미를 부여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 중에서 한국 반도체 공장을 직접 찾은 것은 바이든이 처음입니다. 작년 일본보다 먼저 한국을 방문했던 바이든 대통령이 도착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평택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견학한 것일 정도로 미국은 반도체 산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 상무부는 반도체 지원법 가드레일 조항의 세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가드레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미국의 국가안보를 저해할 수 있는 국가가 미국 정부의 지원금을 악용할 수 없도록 하는 효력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미국은 국가안보 전략에서 중국을 유일한 전략적 경쟁자로 지목했으며 미국의 기술을 중국이 군 현대화에 사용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을 차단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 반도체 지원법의 세부 내용을 보면 한국 반도체 기업이 미국의 공장을 건설하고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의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받을 경우 다른 국가에서는 그 보조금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간은 십 년이며 중국, 러시아 등 위험 국가에서 반도체 생산 능력을 실질적으로 확장하는 중대한 거래를 하면 보조금 전액을 반환해야 합니다. 중대한 거래 규모는 십만 달러 이상을 뜻하며 실질적인 확장의 기준은 웨이퍼의 투입량으로 규정했습니다. 반도체 칩은 웨이퍼의 회로를 새긴 뒤 불순물을 제거하고 전기를 통하게 하는 과정을 거쳐 완성되기에 웨이퍼 투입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반도체 생산량도 늘어남을 뜻합니다. 생산 능력의 증대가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며 첨단 반도체는 오 퍼센트, 범용 반도체는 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구체적으로 첨단 반도체의 기준은 로직 반도체 이십팔 나노, 메모리는 십팔 나노, 낸드 플래시는 백이십팔 단이 기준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약 삼십삼조 원을 들여 중국 시안에 공장을 설립하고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월 이십오만 장, 전체 낸드플래시 생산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약 이십오조 원을 투자한 중국 우시 공장에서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월 십팔만 장, 전체 디램의 약 사십팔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십조 원을 들여 인텔로부터 인수한 중국 다롄 공장에서 전체 낸드플래시 생산량의 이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한국 반도체 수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에 중국 내 생산시설에 대한 제재를 크게 우려하는 의견을 내고 있지만 중국으로 수출하는 반도체가 모두 중국 내에서 소비되는 제품에 탑재되는 것이 아니며 중국에서 생산 후 수출하는 제품 등에 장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만약 중국 내 기업들의 반도체 수급이 어려워지면 자연스럽게 동남아, 인도로 생산지를 변경할 것이기에 현재 중국향 반도체의 수출 사십 퍼센트라는 숫자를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향후 기술 개선을 통해 웨이퍼당 반도체 생산량을 증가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공정의 초고도화를 위해서는 첨단 장비가 필수적인데 미국 상무부는 작년 시월 이미 중국향 반도체 장비의 수출 금지 조치를 내린 상태입니다. 당시 한국 기업들은 이 규정에 대해 일 년 유예하는 조치를 받았는데 올해에도 유예를 받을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사 나노 이하의 로직 칩, 십팔 나노 이하의 디램, 백이십팔 단 이상 낸드 플래시를 생산할 수 있는 장비를 더 이상 중국으로 보낼 수가 없게 됩니다. 곧 추가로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조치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우시 공장에서 사용 중인 디유비 노광장치 역시 포함될 것이 유력합니다. 미국은 한국 기업의 중국 내 반도체 공장들에 대해 기술 업그레이드는 가능하게 해준다고 말하지만 결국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장비들의 반입은 막고 있는 것입니다. 즉 중국 공장에 대한 투자는 멈추고 기존 생산시설만 활용하라는 의도인 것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공장은 건설하되 반도체 지원금은 받지 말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반도체 지원금을 받음으로써 이행해야 하는 여러 가지 독소 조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미국의 생산 공장을 건설하고 지원금을 받는다는 건 단순히 미국 정부와 한국 기업 간의 거래가 아니라 한국과 미국 두 국가 간의 기술 동맹의 성격이기에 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과 경제 관련 분쟁이 발생하는 건 먹고 있던 밥상에서 반찬이 한두 개 사라지는 선에서 끝나겠지만 반도체 관련 원천 기술이 풍부한 미국과 분쟁이 발생하는 것은 먹고 있던 밥상이 그대로 엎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당장은 힘들겠지만 미국의 반도체 지원법을 이유로 더 이상 중국의 반도체 생산 라인을 고도화하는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며 향후 중국에서 완전히 철수할 수 있는 좋은 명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